안녕하세요. 저는 민트레몬입니다. 오늘은 제가 집에서 사용하고 있는 필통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제가 뭐 많진 않지만 그래도 한번 봐주세요. 실수나 말실수 아니면 행동 실수 뭐 그런 점들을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소개를 해볼게요. 이게 제 필통이에요. 자, 그럼 이제 하나하나 천천히 볼게요. 근데 이거는 우선 마커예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거 이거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잘 안 열리네요. 이렇게 뭐 이런 마커예요. 네, 그럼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아까 소개해드렸던 게 이 마커인데요. 그냥 뭐 색깔은 다 똑같고요. 같은 종이어서 그냥 모양은 다 똑같이 생겼고요. 이건 제가 정말 좋아하는 화이트펜. 이거 뭐 지울 때 사용하는 거고요. 이거는 네 가지 볼펜. 여기 색깔이 되게 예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되게 제가 정말 좋아하는 거고요. 이건 보시다시피 그냥 샤프예요. 온오프에서 샀고요. 이거는 펜인데요. 이렇게 세 가지 색, 그냥 기본적인 볼펜이라고 보시면 됐고요. 이거는 파란색 볼펜, 그다음에 이거는 검정색, 이거는 민트색 볼펜입니다. 펜이라고 해야 되겠죠? 이걸 한번 열어보면 되게 얇아요. 얇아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건 그냥 민트색은 똑같은 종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뭐 약간 샤프랑 연필이 합쳐진 뭐 이런 것들을 그냥 받았거든요. 네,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제 한번 안에를 한번 볼게요. 네, 뚜껑을 열면은, 아이고, 다쳤네요. 네, 여기 연필 깍지들이 많고요. 이건 샤프심이고요. 이건 여러 가지 지우개. 이거는 원래 네모난 지우개였고요. 이거는 연필처럼 동글동글 생긴 지우개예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약간 뭐 크레용 같기도 하죠. 이거는 소프트 지우개인데요. 많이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달았고요. 그러면 이제 한번 안을 한번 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열고 이게 잘 닫히네요. 이렇게 연필들이 있어요. 연필들이 이런 연필들이 있고요. 이런 연필들이 그냥 연필들이에요. 그냥 흔히 아시는 연필들이에요. 네. 자, 그러면 이제 필통 소개가 끝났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해주시고요. 악성 댓글에 상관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보셨으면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시간도 기대해주세요. 안녕.